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서니까의 예서입니다. 오늘은 죽고 싶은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참 사람 마음이 되게 웃긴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제가 오늘 죽고 싶었던 순간이 어, 매 순간순간 있지만 그래도 몇 개 생각나는 게 있는데, 첫 번째는 어머님께서 자영업자셔가지고 소상공인 뭐 이렇게 보상금 신청하는 거를 해달라고 하셨거든요. 근데 대기 시간이 너무 긴 거예요. 그리고 막 신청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. 사이트 오류가 나서. 근데 그것 때문에 너무 죽고 싶은 거예요. <laughs> 이유를 모르겠어요. 그냥 그거 보는데 짜증나고, 아, 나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지? 하면서 막 갑자기 막 초조하고 죽고 싶은 거예요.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정말 저는 사소한 거에 죽고 싶어 한다는 거를 깨달았습니다. 예를 들어서 물을 먹고 싶은데 물을 딱 이렇게 정수기에 물을 받았어요. 그래서 시원하게 마시고 싶었는데 약간 미적지근한, 미지근한 물이 나왔어요. 그럼 죽고 싶어요. 그리고 핸드폰으로 언니한테 전화를 했는데 전화가, 어, 언니가 전화를 안 받았어요. 죽고 싶어요. 뿐만 아니라 여러분한테 댓글을 달고 싶어요. 그래서 댓글을 막 달았는데 확인 버튼을 누르려니까 오류가 났어요. 죽고 싶어요. 그러니까 진짜 사소한 일, 말 그대로 진짜 바람이 불면 바람 때문에 죽고 싶다는 말이 나올 것 같을 정도로 너무 사소한 거에 제가 죽고 싶은 거예요. 생각해보면 반대로 죽고 싶은 마음이 먼저 있어서 상황에 따라서 또 그 죽고 싶은 마음이 계속 올라오는 걸 수도 있지만, 무슨, 어, 별거 아닌데 그런 상황에 맞닥뜨리면 저는 막 죽고 싶은 마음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사소한 걸로도 죽고 싶은지 궁금하더라고요. 왜냐면 저는 자책을 많이 했어요. 아, 나는 왜 이렇게 사소한 거에, 별거 아닌 거에 이렇게 죽고 싶어하고, 진짜 이래가지고 세상을 어떻게 살지? 이렇게 나약해서 생각했는데, 또 저처럼 우울하신 분들, 원래 그런 분들은 어, 조그만한 걸로도 저처럼 죽고 싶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같이 한번 나눠보면은, 아, 내가 약해서가 아니고 내가 그냥 지금 마음이 힘들고 우울해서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사실 지금도 죽고 싶어요. 왜 죽고 싶냐면, 어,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할 말이 벌써 끝나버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나 또 왜 이렇게 말주변이 없지 하면서 자책하느라 또 죽고 싶은 거예요. 음, 음, 거의 절반 이상은 자책인 것 같아요. 죽고 싶은 마음이 드는 이유도 내가 못난 것 같고 난 왜 이거 하나 똑바로 못하는 것 같지? 이런 생각이고, 그래서 죽고 싶은 마음이 팍 올라오면 어, 넌 또 왜 이런 거 가지고 죽고 싶어해? 하면서 또 그것 때문에 죽고 싶고, 어, 또 말하면서 짜증이 올라오는데, 네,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죽고 싶습니다. 죽음에 대해서 제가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걸까요? 음, 가끔은 진짜 뭔가 큰 차나 뭐가 저를 확 덮쳐가지고 제가 놀랄, 어, 놀랄 틈도 없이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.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러분과 좀 많은 소통을 하고 싶었는데 지금 또 짜증이 너무 나가지고 하고 싶은 말들을 까먹어버렸어요. <laughs> 아니 뭐 거의 다 하긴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. 여러분께서도 나를 죽고 싶게 만드는 것, 그게 사소한 것이든 사소하지 않은 것이든 무거운 것이든 간에 같이 허심탄회하게 나눠볼 수 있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갈게요. 안녕!